안녕하세요, 요돼지입니다. 고슴도치 보스 상당히 어렵던데요. 저는 약간 미세 팁 공략 좀 앉아드리려고 하고요. 일단 준비물은 샷건, 샷건으로 플레이하는 게 좀 좋다고 생각되고요. 탄약을 좀 챙겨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탄약을 만들 수 있으니까요. 이렇게 누르면은 플레이가 시작됩니다. 이 기둥을 잘 이용하셔야 돼요. 저놈이 요 기둥에 쳐박고 그로기 상태가 돼야 되거든요. 공격이 저놈이 그로기 상태가 되었을 때만 할 수 있기 때문에 잘 유도해야 됩니다. 요거는 점프로 피해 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굴러오거든요. 그러면 기둥에 박고 날아갑니다. 보통 왼쪽으로 보면 있더라고. 그럼 요렇게 그로기 상태가 되고 요때 세 방을 때릴 수가 있어요. 세 번째가 데미지가 상당히 잘 들어갑니다. 그 요거를 반복해 주시면 되는데 쉽지 않습니다. 이게 진짜 빨라요. 저는 늙어서 그런지 내, 제 눈으로 따라가질 못하겠더라고요. 중간중간에 물약을 계속 먹어주시면서 버텨주시고요. 어딘지 찾지를 못하겠어요. 제가 원래 에프피에스 게임을 못하기도 하고 계속 그냥 회피로 감으로 그냥 피하면서 했거든요. 그리고 또 맞으면서 물약도 좀 먹어주고 여기 불똥 날라오는 걸 이렇게 피해주시면 됩니다. 제가 연속으로 맞으면은 상당히 아픕니다. 여기 동그란 원반 있죠? 요 근처에서 좀 있어주는 게 좋아요. 왜냐 그러면 여기에 또 그 기둥이 생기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계속 피하다 보면 저놈이 알아서 지칠 때도 있습니다. 요 기둥 올라왔죠? 요때 요걸 세워주시면 돼요. 요런 식으로. 근데 이건 지금 타이밍이 안 좋습니다. 제가 공격을 못했죠. 저 때 원래 달려가서 공격을 해야 되는데 제가 딴짓 하다고 못 봤네요. 또 기둥을 해주시면 이렇게 박죠. 그럼 또다시 그로기 상태가 됩니다. 요때 세 발. 세 발째가 중요해요. 얘는 또다시 도망쳐주면 되는데 이렇게 빨아들이는 스킬을 쓰는데 요때는 뒤로 계속 도망다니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점프로 링은 피해 주시고요. 몇 번 반복해 주시면 돼요. 진짜 전체적으로 정신없어요. 너무 빨라가지고 저는 따라잡지 못하겠더라고요. 그리고 일단 어, 배경음악이 너무 좋습니다. 뒤로 피해 주시고 다시 이렇게 그로기 상태가 됐죠. 가서 세 방 공격해 주시고 총 요렇게 한 네 번 정도만 반복하면은 잡을 수 있습니다. 여기 기둥 올라왔죠? 기둥 세워주시고, 네, 방금은 기둥을 제가 잘 이용을 하지 못했습니다. 기둥 설치하고 계속 이렇게 물약 먹으면서 지금 적이 어디 있는지도 못 잡겠어요. 너무 빨라가지고 정신이 너무 없습니다. 이 게임. 이제 지칠 때가 됐거든요. 저 녀석이. 기둥에 박지 않아도 한참 저렇게 혼자 난리치다 보면은 그로기 상태가 되더라고요. 지 혼자서. 버텨주시기만 하면 됩니다. 그죠? 이제 그로기 상태 됐죠. 마지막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. 아,
Was that a civilian robot?
처음에 이거 잘 하는 방법을 잘 몰라가지고 한 다섯 번 정도 헤딩했습니다.
You tell me, Major. You have far more experience.
아니 전체적으로 게임이 좀 쉬운 편이었는데 이 보스전에서 난이도가 확 올라가네요. 여튼 여러분들은 좀 쉽게 쉽게 한 번만에 잡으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